장인 정신과 예술을 사랑하는 나라. 역사 깊은 수많은 명품 브랜드가 탄생하는 곳, 이태리. 그곳 북부에 위치한 아름다운 중세 도시 베르가모에서 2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고급 패브릭 전문 브랜드 가이코. 유럽, 미국, 일본 등 세계 20개국으로 수출되며 이태리 장인 브랜드의 하이엔드 감성을 전개하고 있는 가이코의 프리미엄 소파커버. 놀라운 직조 기술과 고급스러운 원단, 그리고 특유의 깊이 있는 색감으로 당당히 이태리 소파커버 유명 브랜드를 차지하고 있는 바로 그 브랜드. 100% made in Italy 가이코 프리미엄 소파커버. 소파에 색을 입히다. 소파에 스타일을 입히다. 이태리 직수입 정품 가이코 프리미엄 소파커버. 스판 소재? No! 특수공법으로 직조된 매직 스트레치 코튼 원단으로 어떤 방향이든 마음껏 쭉 늘어나 혼자서도 쉽고 빠르게 2분 만에 커버링 완성. 1인용부터 4, 5인용까지 어떤 모양의 소파든 들뜨지 않는 환상의 밀착 피팅감 완성. 유럽 웨코텍스 인증은 물론 자연의 선물, 순면 함유, 차원이 다른 부드러움, 여기에 3D 입체 조직이 선사하는 쾌적한 감촉. 세탁기 또는 물세탁이 가능해 관리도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non-slip 패드로 가죽 소파에서도 늘림없이 오케이. 고급스러운 투톤 배합의 깊이 있는 색감으로 편안하면서도 품격 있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이태리 감성 그대로. 가이코 프리미엄 소파커버.